아, 안녕하세요. 동현이 유튜브인데, 어, 동현이 유튜버입니다. 동현이 소개서 반, 짜잔. 럭키세븐, 맞아요. 아, 여기, 여기 어퍼 공격. 야, 테모 공격이다! 메탈같이 팡. 아, 음, 아, 에, 여기 있다. 메탈같이, 이 진짜로 메탈같이 이고요. 여기로 고무축이 있는 건 머지고요. 머지는, 어야, 여기. 자, 이거는 멋지죠? 멋지니까 배예요. 알았죠? 제가 이거, 이 베이, 그게, 그, 만화에서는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해서 강산이 최대한으로 공격해보지만 버스트가 납니다. 그만큼 강한 베이라는 거예요. 아, 근데 크라이시스 사탄 사고 싶다. 아, 제가 언젠가는 도, 도윤이랑 크라이스 사탄이라고 붙을 거거든요. 얘가 이길 것 같습니다. 강력한 공격에서. 냠. 아, 이상으로 이걸 마칠 건데요. 마지막으로 런처 좀 보고 가죠. 잠깐만요. 아, 와파 되네. 짜잔. 멋지죠? 이게 폼이 나요. 이거 스티커도 해야 되고요. 자, 이상으로 도, 동현이 소개서를, 동현이 소개서를 마치겠습니다. 안녕.